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진짜 날씨 끝내줍니다. 봄 날씨 변덕스럽다 변덕스럽다 하지만 이렇게 변덕스러울 수가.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이제 물 주고 이제 한 번씩 물 반응 제대로 했는지 어떤지 가져다가 확인을 하는데, 마른 잎 띄면서 이제 확인을 하거든요. 돌아서면 마른 잎이 다시 나오잖아요. 자, 요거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 군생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요거는 제가 어디다 식재를 해놨냐면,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트라이에다 식재해 놓은 거예요. 트라이에다가. 와, 정말 물 반응을 너무 잘해가지고 나와! 아이고야, 이쁩니다. 비는 막 저렇게 올지언정 아주 그냥 하우스 위를 때리는 이 빗소리. 가끔 이렇게 밑면에 밑바닥에 이렇게 깔려있는 이런 잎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는데, 저는 옛날에는 다 놔뒀어요. 지금은 좀 이렇게 제거를 먼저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대가 지금 생기거든요, 다육들이. 이렇게 군생이 있으면 햇볕 경쟁을 하기 때문에 목대가 좀 빨리 생겨요. 이것도 그냥 해주고. 근데 목대가 이 마른 잎을 뗄 때 목대에 상처가 생기면 그 상처를 아물기 위해서, 사실 사람 살도 그렇지만 옆에 있는 살들을 끌어 당겨다가 메우잖아요. 그러니까 목대가 얇아져서 우리가 조심하는 거거든요. 자, 마른 잎을 떼면서 마른 잎 떼는 것도 힐링, 그 다음에 다육이 물 주는 것도 힐링, 분갈이 하는 것도 힐링, 영상 보는 것도 힐링, 다 그렇죠. 다육이랑 관련된 건 다 힐링이에요. 저는 이렇게 집에 가서 영상을 이렇게 보는 것도 그것도 힐링이거든요. 그리고 남편은 자꾸 저한테 빨리 그거 보지 말고 자라는데, 아니 맨날 잠만 자냐고. 나는 그러면 저는 그게 쉬는 건데 그걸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자꾸 힘들어하니까 잠을 좀 더 많이 자라고 이제 그렇긴 하지만, 전 그래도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 이 마른 잎들 뛸 때 이 마른 잎들이 다육이한테 상처를 생기게 하기도 해요.
네. 야, 지금 해놨어, 해놨어, 해나면서 지금 비가 오고 난리도 아니에요. 너무 급해. 지금 애들이 막 급해가지고, 아, 이거 스타마크 처음에 식재했을 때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요거는 지금 제가 어디다 식재했냐면, 요거 트라이다 식재를 해놨고요. 요 화분도 우리 윤지 원장님께서 판매했던 그 화분이에요. 너무 볼 때마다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진짜 한 솥이 됐어, 한 솥이. 진짜. 한 솥, 한 그릇. 막 이렇게. 아, 너무 예뻐요. 완전 그냥. 그 목대가 이렇게 나오면서 애들이 이제 크면서 구엽들이 지금 보면 이제 새 잎들이 나오면서 구엽하고 확연히 달라. 약간 그 느낌이. 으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냥 구엽들을 막 그냥 이렇게 막 훑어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참겠습니다. 참고 구엽으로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이렇게 싹 빙 돌려가지고 그냥 쓸데없는 잎들 그냥 탁 떼어주고 싶은데 지금 참고 있습니다. 스타마크 색감 진짜 이쁘죠? 정말 예뻐요. 햇볕 났어, 햇볕 났어. 대박이야. 여기 지금 해놔가지고 <laughs> 해난데 저렇게 아유 날씨가 진짜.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게 콜로라타 브렌티일 거예요. 콜로라타 브렌티 진짜 장난 아니죠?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저는 콜로라타 브렌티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콜로라타 좋아해서 콜로라타 브렌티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너무 멋있어. 지금 읍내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우리 이제 프리터니, 우리 프리터니가 예전에 소개하고 판매하고 했을 때 그때 왔던 애. 화분은 우리 프리터니가 선물해준 읍내분 사각분. 너무 괜찮아요. 너무 멋있어요. 완전 지금 달달 지금 달궈져가지고 그럼 여기서 더 예뻐져요. 제가 콜로라타 브렌티를 좀 키워보니까 얘네들도 입장이 짤뚱 맞아지면서 좀 도톰하게 환엽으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콜로라타 브렌티가 약간 잎이 좀 긴 듯한 좀 그런 느낌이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예쁜지 잘 모르셔요, 사실은. 근데 저는 얘를 외두로 진짜 오래 키워봤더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 얘도 그렇게 되는구나. 너무 예쁜 애거든요. 뭐야 이거? 자, 야.
그리고 자, 오, 진짜 군생이 이거 처음에 분갈이 했을 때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어땠는지? 이렇게 예쁘지 않았죠. 예쁘지 않고 푸르딩딩 했겠죠. 자, 이쁘다. 정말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마른 잎을 안쪽에 있는 애들, 어떻게 어머 세상에, 애기 목대를 얘를 찝었어. 진짜 정말 이러기야? 자꾸 이럴 거야? 아직도 아마추어처럼 자꾸 이럴 거야? 근데 자구가 너무 많이 나왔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진짜 이렇게 많아질 줄 몰랐어. 이럴 때는 이렇게도 하나씩 그냥 이런 애들도 그냥 미리미리 뽑아주고. 상공에서 물을 줘봤자 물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와, 이렇게 좋습니다. 야야야. 여기도 자, 오, 제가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이제 이런 애들만 제가 모아서 이제 골라가지고 지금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완전 얘 보고 있으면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게 그렇게 좋았어요. 이렇게 예뻐져가지고. 그리고 또 있어요. 요것도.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얘 식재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얘 수련이거든요. 식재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 보시면 요게 여기 살짝 곰팡이 기운이 있네. 자, 여기 보시면 다른 애들은 물반응해갖고 진짜 짱짱해요. 짱짱한데 얘가 얼굴이 지금 다 망가졌거든요. 근데 솔직히 다 망가진 건지 아니면은 어떤 건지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이렇게 놔두고, 제가 사실 분갈이 해보려고 했거든요. 자리가 너무 밉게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분갈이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살아있나 죽은 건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 여기는 그래도. 그래서 혹시 여기에서 밑에서 자구가 혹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 볼게요. 요즘에 진짜 새롭게 시작하시는 우리 다육맘들 진짜 많으세요. 정말 많으세요.
자, 방금 뭐야? 깍지 같은 건가? 뭔가 좀 길게 이렇게 딸려 나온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수련입니다. 수련. 23년이야? 그렇게 오래됐다고? 이 수련이 23년도였다고? 뭐 이렇게 오래됐어? 엄청 오래됐네. 되게 오래된 수련이구나. 자, 깨끗하고 예쁘다. 자, 수련 마른이까지. 여기 지금 수형이 이렇게 지금 흐트러졌잖아요. 저기에서는 지금 새로운 자구를 받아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계획한 대로 안 될 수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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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수 있지만 그거는 뭐 나중 일이고 지금은 그렇게 기대할 수 있잖아요. 야, 진짜 너무 풍성하다. 너무 풍성해. 어머, 해가 다시 나가지고. 자, 이번 시간 우리 키핑장 제가 이제 키우고 있는 제 다육들 마른 잎 떼면서 지금 물 반응 잘하고 있는지 괜찮은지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